이 대근육 운동 기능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 차가 있어요. 분명히 개인 차가 이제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우선은 3개월 영아들부터는 90도 이상 머리를 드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뒤집기는 3개월부터 서서히 서서히 시작을 해서 5개월 때는 보통 뒤집기를 이제 마무리를 해요. 그리고 바닥에서 손을 떼고 이제 앉는 거는 8, 9개월 때 보통 진행을 하고, 다음에 계단 오르내리고 또는 혼자서 2개 이상의 계단을 막 올라가는 거 있죠. 계단 칸칸이 막 넘어가는 건 한 19개월 정도. 여기까지는 제가 계속 같은 말이니까 반복을 했으니까 이제 이 얘기 말고 던지기 놀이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던지기 같은 경우에는 손에 갖고 있는 물체를 팔과 손목을 움직여 다른 곳으로 이렇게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 던지기에 대한 부분들은 언제부터 가능하느냐? 19개월 이후부터 이게 좀 원만하게 진행이 잘 됩니다. 그래서 19개월 이후의 아이들에겐 솜털을 던져요. 솜공을 던져요. 양말공을 던져요. 던져서 뭐 이 돼지 배에 음식을 붙여주어요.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는 게 가능한 거예요. 그 전에 애기들한테 앉아주고 한 7, 8개월 혼자 앉을 수 있다고 했는데 딱 앉혀주고 공 던져주고, 정연아 여기 엄마한테 던져봐. 얘는 그냥 뭐지? <laughs> 뭐지? 그냥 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겠죠. 이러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놀잇감을 선정할 때도 이런 발달 수준에 맞추어서 놀잇감을 선정해 주시면 정말 좋아요. 18개월짜리가 됐는데 전집을 사야 된대. 왜죠? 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10개월 됐는데 무슨 뭐 땡땡땡 무슨 뭐 이따만한 세트를 사야 된대요. 왜죠? <laughs> 저는 모르겠어요. 예. 어쨌든 그래서 이런 기구를 조정하는 능력, 바퀴 달린 것들을 유모차를 끌고 하는 것도 사실은 20개월 이후에 나타나는 양상이에요. 이거를 혼자 서서 걷는다고 이거를 막 유모차 사주고 너 왜 이거 못 끄니 막 20개월 그 전에 친구들한테 얘기를 아무리 한들 빠른 친구들 이외에는 이것을 따라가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장난감 세팅이나 또는 선생님들이 보고 계신다면 영아반 세팅은 그 개월수에 맞춰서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니 이러한 것들을 더욱 촉진시킬 수 있는 어떤 교구나 교재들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발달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18개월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걷지 못한다라고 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어떤 그 의견을 들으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 그리고 기는 행동이 있는데 어떤 친구는 배만으로도 이렇게 기는 친구가 있고요. 어떤 친구는 배밀이 없이 그냥 바로 무릎으로 기는 아이가 있어요. 상관없어요. 다만 이런 건 있어요. 배밀이를 하잖아요. 배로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기는 친구가 그렇지 못한 친구들보다 움직임이나 어떠한 행동들이 더 크고 효율적이에요. 사실 왜? 배라고 하는 근육을 계속 쓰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배밀이랑 기기는 뭐가 자극이 되죠? 장. 장이 자극이 되잖아요. 장이. 왜 우리도 배탈 나고 아프면 여기 뜨뜻하게 온팩 해갖고 이렇게 배 깔고 누워있으면 아, 좀 살 것 같아 이런 생각 하잖아요. 또는 내 손은 약손 이렇게 하면서 계속, 물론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배를 살살 문질러주면 배 아픔이 약간 덜 하듯이 배로 이렇게 기는 아이들이 그렇지 못한 아이들보다 장이 조금 더 튼튼하고, 튼튼해지고 조금 더 많은 대근육 활동들을 할 수 있다는 결과, 연구 결과는 이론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무릎으로 바로 겼는데 배밀이 배로 하지 못해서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이들은 자기 발달에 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내가 무릎으로 기든 손가락으로 기든 기기만 하면 돼요. 다만 그냥 이 연구 결과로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다음에 영아 같은 경우에 던지기 지금 얘기하다가 이제 여기까지 나왔는데 6개월이 되면 우연찮게 손에 있는 거를 떨어뜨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 땡그랑 이런 소리가 좀 들리거나 뭔가 불빛이 띠용띠용 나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행동이 재밌어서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내려놓아요. 계속 이렇게 의도적으로 자꾸 물체를 떨어뜨리는 행동을 반복하면서 팔과 손목의 근육을 사용할 수 있어요. <laughs> 뿌잉뿌잉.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때 되면 <laughs> 놀잇감을요. 아시죠? 소리가 나오는 사운드공. 맞잖아요. 떨어뜨렸는데 막 띠용 막 이렇게 하면 애가 얼마나 그게 재밌겠어요. 계속 떨어뜨리는 행동을 할 수 있는 어떤 놀잇감을 주우면 아이가 더 어떠한 그 팔이나 손목에 대한 근육들이 더 발달하겠죠. 그렇죠? 이것이 발달하면 당연히 요 끝에 있는 말초신경도 같이 발달을 할 거고요. 자, 이런 것들이 있어서 14개월에서 15개월까지는 더 이렇게 던질 수가 있고요. 만 2세 영아는 공의 움직임을 쫓아가요. 다시 공을 잡아서 굴려보는 행동을 할 수 있대요. 그리고 만 3세는 이제 목표점을 정해서 다트처럼 이렇게 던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대근육 운동이 이제 발달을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어오르기, 이렇게 기어서 올라가는 이런 것들은 걷기와 비슷한 양상을 보이긴 하는데 그러니까 읽어볼게요. 영아는 일어서고자 사물이나 사람을 붙잡기 시작하면서 이와 동시에 기어오르기를 시작할 수 있다. 걷기 이전에 손과 발로 이렇게 계단을 기어 올랐다면 걷기 이후에는 손을 놓고, 그쵸? 계단의 난간을 붙잡고 선 선 자세로 계단을 오르려고 하는 양상이 보여요. 자, 이때 영아는 양발을 번갈아 가면서 오르는 게 아니라 한쪽 발 계단에 올려놓고 잡고, 또 한쪽 발 계단에 올려놓고 잡고, 또 다른 쪽 발 올려놓고 잡고, 이게 아니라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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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17개월부터는 계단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아까 제가 말했죠. 19개월 이후엔 두 칸씩 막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30개월 정도가 되면 이젠 자유롭게 운동을 할 수가 있겠죠. 자전거 타기가 나와요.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자, 세발 자전거 타기는 영아들이 가족들로부터 독립을 경험하고 또래와의 동일시를 중시한다는 측면에서 영아의 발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이론에 나와 있는데, 저도 생각해보면 우리 큰애 둘째 자전거를 태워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왠지 좀 불안하고 이렇게 사고가 날까봐 불안하고, 그렇다고 이 사고라고 하는 게 사실은 내가 조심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지나가다 갑자기 들이받을 수도 있어서 제가 그거를 안 했는데, 이 전공책에는 세발 자전거 타기가 자기가 어떠한 것들을 스스로 조작하고 움직이고 그것들의 어떠한 결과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이러한 것들을 영아는 느끼면서 상당한 그 자존감의 발달을 느낀다는 거예요. 이론책에는. 네, 그래서 영아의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세발 자전거. 삼천리에서 저를 불러주신다면 언제든 안 되나요? 안 되나요? <laughs> 네, 중요한 거니까 저는 꼭 한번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전거 타기를 통해서 영아의 움직임이 확장되면서 가족이 아닌, 즉 또래 친구들과의 만남의 기회가 자꾸 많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또래와의 동일시 됨이 되게 중요해진다. 그래갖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엄마 옆에 철수는 자전거 타는데 나는 자전거 타고 싶다. 저거 저거 저거. 그래서 애들이 보통 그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500원인가 1000원 내고 그 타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돼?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네. 아, 목마 띠리리리 띠리리리 하면서 막 타는 거 애들 엄청 좋아하지 않아요? 그게 바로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좋아하는데 또 웃기는 거 봐요. 그 옆에 어떤 애가 서 있잖아, 계속요. 구경하고. 그리고 이제 다 띠리리 끝나서 타면은 돈 안 집어넣고도 어떻게든 거기 올라가고 막 혼자 흔들고 아빠한테 엄마한테 돈 넣어달라고 막 하는 애들 있듯이, 자전거 타기가 그만큼의 영아의 발달이 효과적이라는 걸 저도 몰랐어요. 정리를 하면서 알게 된 거죠. 예, 그래서 18개월 이후엔 영아가 세발 자전거 타기를 시도할 수 있는 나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게 2세가 된다면 50% 이상은 자전거를 탈 수 있고, 3세가 되면 약 90%의 아이들이 자전거 타기를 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이런 책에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일 중요한 키워드인 우리 영아의 발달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그리고 영아의 시각, 청각, 뭐 후각, 미각, 촉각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그 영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온몸으로 움직이기에 대그룹이라며 죄송합니다. 이제 이게 유아가 자꾸 입에 박혀갖고 대근육, 네, 대근육을 어떻게 발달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이야기를 나눠보았어요. 그 다음엔 이제 소근육에 대한 부분과 인지적인 발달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뼈리였습니다. 이거 열심히 할래요. 뿌잉뿌잉. <laughs> 던지기, 던지기. 팔과 손목 던지기입니다. <laughs> 아, 안녕. 아, 중요한 걸 놓쳤어요. 예, 저는 중요한 걸 놓쳤어요. 지금까지 뼈리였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반드시 좀 제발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냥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하는데 왜 좋아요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 저는 삐질 겁니다. 꼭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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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팔과 손목을 흔드는 거예요. 안녕. 안녕.